구소련, 소비에트 연방이죠. 구소련이 1980년대 말부터 그리고 90년대 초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해체가 되어지면서 1945년 그 2차 세계대전 이후로 그때까지 이어졌던 미국과 소련의 양 강대국을 중심으로 한 냉전의 시대가 이제 종식이 되어지고 그 새로운 시대, 요즘 이제 역사가들의 표현대로 하면 세계화의 시대를 이렇게 맞이하였습니다. 그 세계화의 그 시대 속에서 이제 각 나라와 민족들은 이렇게 뭔가 화해의 무드를 타고 이제 자기 나라와 민족을 그 경계를 넘어서서 다른 지역들로, 다른 사회로 이렇게 진출을 하기 시작했고, 특별히 이제 기업들은 좀 더 나은 이윤이나 또 이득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조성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중국과 또 인도 또 동남아시아와 같은 이 인건비가 싼 저개발 국가에 제조 공장들을 세우고 제품은 이제 그런 곳에서 생산을 하고 대신에 이제 그것을 구매할 수 있는 소비력이 있는 선진국에서 그 물건들을 팔아서 이 전 세계가 먹고 사는 어떤 그런 공동 번영의 세계를 꿈꾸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제 30여 년이 이렇게 흘러오고 나서 조금씩 종식되어질 기미가 보입니다. 역사가들이 이제 곧 있으면 다시금 예전에처럼 이 보호주의의 시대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모습들이 이제 비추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각 어떤 정치적인 이유 혹은 또 경제적인 이유로 나라와 나라 사이에 블록화가 진행이 되어지고 있죠. 예전에도 그 경제 블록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블록끼리에서는 관세 동맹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맺어서 자기네들끼리만 어떤 무역의 자유로운 왕래를 허가하고 다른 것에선 철저하게 보호하는 어떤 그런 정책들을 폈었죠. 근데 그런 기미들이 이제 정치적으로든 또 군사적으로든 혹은 또 경제적으로든 이렇게 끼리끼리의 어떤 모습들이 지금 이제 비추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그것을 가속화시키게 되어진 데에는 무엇보다 팬데믹의 영향이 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팬데믹 속에서 그 나라가 민족이 이렇게 봉쇄가 되어지다 보니까 물류가 원활하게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그 이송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저개발 국가라고 생각했던 나라들, 그러니까 그래서 구매력이 없어서 제품을 생산해도 거기서는 이제 생산만 하고 이제 소비는 선진국이라든지 잘 사는 나라에서 하도록 하는 그런 구조가 이제는 이제 무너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들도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을 했고 구매력을 어느 정도 이제 갖추기 시작을 하면서 자기네들이 생산한 것들을 자기들이 누릴 수 있을 만큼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굳이 문을 닫고 내보내지 않아도 되는 그런 환경들이 조성이 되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이제는 그런 그 제조 공장을 갖지 못했던 선진국들이 좀 더 어려운 현실에 처하게 되고 물가가 훨씬 더 인플레가 심각해지는 그런 상황을 맞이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소위 이제 서유럽이라든지 미주와 같은 곳에서 이제 그 제조 공장들을 다시 불러들이고 있죠. 자기 나라로 들어와서 공장들을 세우도록 하고 대신에 이제 여러 가지 뭐 인센티브를 주고 뭐 하는 그런 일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이제는 과거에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좀 너희들이 자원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자원을 우리는 기술을 가지고 있으니 그 자원을 우리한테 주면 그것을 우리 기술을 통해서 제품을 만들고 그것을 팔고, 그러니까 너희는 자원을 팔아서 소득을 얻고 우리는 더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팔아서 이득을 얻고 서로가 윈윈하는 어떤 그런 모습으로 사는 것이 꿈꾸었던 어떤 그런 모습이었는데, 이제 사실 이제 그런 모습들이 조금씩 사라져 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자원을 가진 나라들이 이제 꽁꽁 그 자원을 무기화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것들을 이제 무기 삼아서 너희들이 이만큼 이런 것들을 해주지 않으면 우린 이것을 수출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공공연하게 하기 시작을 했죠. 자원을 갖지 못한 나라일수록 그래서 이제 더 힘든 어려운 상황들에 처하게 되어졌습니다. 그 중에 한 나라가 사실 우리나라죠. 우리나라는 큰 자원이 없습니다. 중간 무역의 형태로 자원을 수입해서 가공을 해서 또 다른 나라에 파는, 주로 이제 수출을 통해서 먹고 사는 그런 나라이다 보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훨씬 굉장히 어려운 현실에 처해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럴 때에 사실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또 그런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또 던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언제나 언제나 함께 더불어 잘 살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자기만 아는 사람, 자기만 아는 나라, 자기만 아는 민족, 하나님이 결코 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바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가 서로를 의지하여서 살아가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웃들을 돌아보고 이웃들과 함께하고 내 이웃 가운데 어려운 이가 없는지를 돌아보는 그 이유가 저들을 살리기 위한 어떤 그런 목적이라기보다는 사실은 그래야 내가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요. 우리가 어떤 경제적인 측면에서 이 세상을 바라보아도 누군가 하나가 자기 자원을 무기화 삼아서 내어주지 않으면 당장에 온 세계가 함께 어려움을 겪습니다. 특히나 전쟁은 그것을 훨씬 더 가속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당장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벌이니까 전 세계 밀 생산의 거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이 우크라이나의 곡창지대에서 밀이 전 세계로 수출이 되지 못하다 보니까 음식값이 오른다라는 거예요. 세계의 식량 안보의 위기가 왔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저들만 죽는 게 아니라 살아가고 있는 우리도 역시 함께 어려움을 겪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이들을 돌아보는 것은 결코 저들에게 무슨 은혜를 베푸는 그런 일이 아니라 내가 또한 살기 위한 그런 삶의 모습의 일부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 상생이라고 하는 그 화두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상생이라고 하는 것을 잊어버린 채로 무한 경쟁을 하면 결국 같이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현대의 사회는 경쟁 사회예요. 그죠? 누구든 경쟁을 하지 안 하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경쟁이라고 하는 것 속에 상생이라고 하는 그것을 잊어버려서는 안 돼요. 누군가를 밟아서 완전히 죽음에 이르도록 하는 그러한 경쟁으로까지 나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동물의 세계, 이 자연의 세계에서도요, 완전히 다 멸종을 시킨 정도까지 그 맹수가, 소위 말하는 포식자가 이 피식자들을 다 잡아먹으면 어떤 현상이 생기겠습니까? 이제 완전히 멸종이 되어져 버릴 정도로 그렇게 잡아먹으면 결국 그 포식자도 죽는 거거든요. 먹을 게 없어서 굶어 죽는 거거든요. 그러니 경쟁이라고 하는 것도 완전히 밟아 죽이는 그 정도에까지 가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엄밀하게 들여다보면 함께 살아가기 위한 그런 더 발전적으로 더 살아가기 위한 그런 경쟁의 모습. 그래서 그 속에서 반드시 상생이라고 하는 그 화두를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오늘 이 본문에 우리가 보니까 17절부터 22절까지 쭉 읽어보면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하나님께서 양들과 양 사이에 심판하시겠다 하시고 숫양과 숫염소 사이에 심판하시겠다고 하시는데 그 심판하시는 이유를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자, 너희들이 지금 꼴을 먹고 있는데 그 꼴을 먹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였느냐? 너희들이 발로 짓밟아서 너희들은 좋은 꼴을 먹고 너희 뒤에서 그 꼴을 먹어야 할 다른 양들은 너희들이 발로 짓밟아서 이제는 먹을 수 없게 된 그 꼴을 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물에 대해서도 너희는 깨끗한 물을 먹어놓고는 너희들 발로 그냥 흙탕물을 만들어서 너희 다음에 오는 양들은 그 물을 마시지 못하게 만들었다. 그래서 어떤 양은 살쪄 있고 어떤 양은 파리하여서 말라 죽어가게 생긴 그런 모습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이게 옳으냐라고 묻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바라보시면서 심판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누구를 심판하겠다라는 얘기입니까? 파리하여서 먹지 못해서 말라 죽게 생긴 저들을 심판하겠다라는 겁니까? 아니죠. 자기만 알고 그래서 좋은 꼴, 좋은 물, 자기만 배부르게 먹고 마신 저들을 심판하시겠다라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배가 부르다라고 해서 만족함으로 평안을 누리고 기쁨을 얻는 그런 것으로 뭔가 하나님의 은혜에 지금 살아가고 있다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어쩌면 심판을 목전에 두고 있는 살찐 양과 숫염소의 모습이 바로 그와 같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은혜와 심판이 정말 한 끗 차이인 거예요. 지금 나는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어서 아, 기쁘다, 평안하다, 좋다 그러고 있는데, 아, 정말 이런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너 그 모습이 과연 옳으냐? 라고 말씀하시는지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이 에스겔서는 사실 딱 한 가지 주제를, 여러 가지 주제를 이렇게 다루고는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딱 한 가지를 이야기하라고 하면 하나님의 형상을 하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가 우상의 얼굴을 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에스겔서 1장부터 11장까지 쭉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특별히 2장 4절이나 11장 19절이나 또 에스겔서 그 36장, 우리 뒤에 있는 36장에서 보면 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근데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게 뭐냐? 본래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가 되었어요. 근데 그 하나님의 형상이 의미하는 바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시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에 우리의 얼굴은 하나님의 형상이 되는 겁니다. 내 스스로가 하나님의 형상을 내 스스로가 창조하거나 만든 게 아니에요. 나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 속에 들어와 계심으로 인하여서 나의 얼굴이 마치 하나님의 형상과 같이 빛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속에 하나님이 사라지셨어요. 하나님의 임재가 없어요. 하나님이 떠나셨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우상이 되어지고 스스로가 우상의 얼굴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우상이라고 하는 말은 사실은 배설물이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굴러다니는 배설물. 그러니까 쓸데없는 것들을 바라보고 있고 그 쓸데없는 것들을 성경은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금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상의 형상들이 대부분 금은을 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우상의 얼굴을 하고서 쫓는 게 무엇인가 봤더니 금은을 쫓더라 이거예요. 신상을 만들어도요, 금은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그것을 쫓아요. 뿐만 아니라 이기적이 되더라는 겁니다. 자기만 알더라는 겁니다. 이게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그 마음이 이제 하나님을 쫓을 때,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속에서 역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에는 나의 마음과 나의 영은 욕구하는 것이 성령의 욕구, 즉 당연하죠. 내 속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이 욕망하는 것, 하나님의 영이 욕망하는 것, 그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요. 성령의 욕망을 따라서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속에 들어와 계시면 성령이 원하시고 성령이 바라시고 성령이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게 되는데, 우상이 내 안에 들어차 있으면 이기적이 되어지고 금은을 쫓는 그런 마음이 우리 속에 들어와 있으면 어떻게 되는가? 굳은 마음이 된대요. 그리고 허탄한 것들을 쫓는데요. 엉뚱한 욕망들을 쫓아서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굳은 마음이 되어진다라고 할 때 이 굳은 마음은 사실 그 원어를 보면 기름진 배예요. 기름진 배. 그 배에 잔뜩 기름이 낀 상태, 지방이 잔뜩 낀 상태. 이 얘기를 하면서 저도 사실 좀 뜨끔한데요. 내 배가 기름으로 가득 찼다라는 거예요. 왜? 좋은 것, 나만 자꾸 취하고 그러다 보니까 내 배만 살이 찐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내 배에 그렇게 기름이 잔뜩 끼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벌어지는 일은 뭔지 아세요? 단명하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제 깨닫게 하시는 말씀인데, 여러분, 내가 배부르다라고 만족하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고 착각하지 마시고요. 혹시 이게 은혜가 아니라 내가 내 주변을 돌아보지 못함으로 혹 너무나도 이기적인 삶으로 인하여서 나만 살쪄 있는 상태가 아닌가라고 하는 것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심판하시겠다라고. 파리한 자들이 있는가를 보시고 저들 사이에서 심판하시겠다라고 하시잖아요.
예전에 그 사막을 이렇게 횡단하면서 장사를 하던 한 아라비아 상인이 우연히 이렇게 사막을 지나다가 오아시스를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근데 이 오아시스를 통해서 거쳐서 가면 길도 지름길이에요. 그래서 목적지에도 훨씬 빨리 갈 수 있고, 그래서 이 사막을 횡단하는 동안에 중간에 이 오아시스에 들르면 얼마나 쉼도 되고 휴식도 되어지고 새 힘을 얻고 물도 깨끗한 물을 마시고 갈 수 있는지 너무나도 좋은 거예요. 그냥 이 열대 야자수가 그냥 이렇게 쫙 둘러쳐져 있고 맑은 물이 솟아나는 이 오아시스가 너무 좋았던 거죠. 그래서 자기만 알고 싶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알면 금방 이 오아시스의 물이 메말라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다른 사람들은 모르게 하고 나만 이제 여기를 지날 때마다 들러서 사용을 해야지라는 그런 마음을 먹었습니다. 어느 날도 이제 사막을 지나는 길에 그 오아시스에 들러서 이렇게 쉼을 가지고 있는데 저 멀리서 사람의 형상이 보이는 거예요. 갑자기 큰일 났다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여기 나만 알아야 되는데 저 사람이 분명 여기를 발견하고 여기로 찾아올 것 같은데 안 되겠다. 여기가 눈에 띄지 않도록 뭔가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야자수를 베기 시작했습니다. 야자수를 싹 베어서 이 모래에다가 싹 감췄죠. 그 사람도 이제 모르고 지나갔어요. 발견을 못하고 지나갔고, 이 상인은 아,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다. 아주 그냥 이제 안심하는 마음으로 이제 또 장사를 하러 갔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 길을 지나가게 되어서 왔는데 아무리 찾아보아도 오아시스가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 야자수를 다 베어버렸더니 더 이상 이제 물이 그곳에 남아있을 만한 환경이 되어지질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만 그 물이 다 말라버리고 오아시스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사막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결국 자기도 이제 그 오아시스를 이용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이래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나만 생각하는 삶이 되어지면 결국 나도 죽고 내 이웃도 죽고 이웃도 죽고 나도 죽는 그런 상황이 생겨요. 경쟁을 하더라도요, 이게 너 죽고 나 죽자가 되어지면 안 돼요. 아니, 요즘엔 그렇죠. 그냥 너 죽고 나 살자 이런 거죠. 근데 그렇게 되어지면 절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제 한 말씀만 드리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디모데후서 3장 1절과 2절에 보면 말세 때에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라고 하는데 그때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사람들이요, 인간들이 자기만 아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요, 자기만 사랑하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물질만 쫓는 인생들이 되어져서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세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그 말세를 오게 하는 것이 우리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나만 아는 삶, 이기적인 삶, 타인이 어떻게 살아가든 그 사람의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는 무관심한 채로 나만 살아보겠다라고 하는 자세로 살아가는 그 삶을 살면 세상은 말세가 되는 겁니다. 금, 은을 쫓아서 오로지 그것만 바라보면서 주위의 생명들은 돌아보지 않는 채로 그렇게 달려나가기만 하면 말세는요, 금방 우리에게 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말 말세가 우리 가운데 오기를 원하실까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서 이 세상이 정말 아름답게 유지되어지기를 원했을 거예요. 그래서 사람에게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창조물을 맡겨놓으셨을 거라고요. 그런데 그 창조의 세계를 파괴하고 멸망을 앞당기는 그 삶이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옳겠느냐라는 겁니다. 그 삶은 결코 옳지 않습니다. 그리고 분명 우리가 이기적으로 나만 아는 삶을 살면 그 시대는 금방 우리에게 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 때에 우리 주변, 우리의 그 이웃들을 함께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삶의 모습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